자, 차이점 뭐야?
공이 들어가요.
어?
묵직해요, 공이.
아, 그거 말고 폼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야?
하체, 하체.
봐봐.
하체 중심.
잘 봐봐. 자, 또 빠진다. 주영이 빠지면 안 돼. 또 하체랑 또 봐봐.
원을 크게 그리래요. 돌릴 때 이렇게 크게 하세요.
그렇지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야? 빠진다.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
빠지는 거예요.
오른쪽 뒤꿈치 어떻게 맞추면
맞다. 내가
주영이한테 맞추면 100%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너희는 캐치볼 할 때 고개들 다 먼 산 봐. 상대방 안 봐. 다 먼 산 봐. 먼 산 봤다가 여기 봤다가 우왕좌왕. 이렇게 하니까 컨트롤이 안 되지. 코치님도 아직까지 캐치볼 할 때 긴장한다니까. 아직까지도. 제일 중요한 부분이 봐봐. 자, 너희 차이점. 공을 어떻게 약간 미는 느낌 주지 않아?
네.
그지? 너희는 민단 말이야.
근데 뭔가 좀 이게 바로 나오는 것 같아.
여기 봐봐, 코치 봐봐. 코치님 던져볼게. 자, 어떻게 때리지?
저 힘이 들어가요.
여기서 그냥 손목으로만 딱 때리지.
네.
여기서 딱. 너희는 어디서 어떻게? 여기서 민단 말이야. 차이점을 알게 돼요. 많이 좋아졌는데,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 여기서 때려야 돼. 그리고 캐치볼 할 때 지금 보면 자기한테 일직선 맞췄잖아.
난